김포시민 여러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9년에는 김포도시철도가 개통되면서 출근길이 한층 편안해졌습니다. 혁신교육으로 학교에는 웃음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부침 속에서도 남북평화 중심도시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자족도시이자 첨단산업도시로 작지만 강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쉬지 않고 전진해 왔습니다. 시민 행복과 김포의 가치를 두 배로 올리겠다는 시민 여러분과의 약속을 속도 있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고 원하는 일 모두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에는 늘 새로운 다짐을 합니다. 새해는 그 마음 그대로 계획하신 일들 모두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진학과 취업에 대한 희망, 가정 경제가 나아지는 희망, 가족의 행복을 바라는 그 마음, 희망하신 모든 것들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2020년은 더 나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기쁘고 즐거운 일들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